자, 오늘 세 번째 녹화인데 오전 단타 계속 그 마이크를 끄고 해서 지금 지쳐가지고 못하겠습니다. 40분짜리 몇 번 했는데 두 번이나 실수를 해가지고. 자, 일단 뭐 C큐브, 바이오빌 이런 것도 다 거의 다 성공했고요. 프라이드는 보합이나 그거 됐고, 유테크나 뭐 이런 것들 7, 8%, 그 다음에 제이준 코스메틱 뭐 여러가지 있는데 오늘 승률은 한 7, 80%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오전 단타는 이제 브리핑을 좀 하게 될 겁니다. 오전에 일단 이 그 텔레그램으로 지금 자동으로 송출이 되고 있는데, 이쪽에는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거는 자동으로 나오는 겁니다. 이쪽 애들은 요거는 제가 중간에 멘트 날리는 거고요. 좀 있으면 카카오 봇이 아니고 그 저희 자동 프로그램으로 채팅처럼 나갈 겁니다. 나가고 여기 오른쪽에 창이 두 개 이렇게 있으면은 그림을 좀 그리자면은 뭐 그림 그릴 필요는 없겠네요. 하여튼 뭐 창이 이렇게 두 개 있으면 여기는 제가 말씀드리는 창, 전문가 저 또는 전문가가 말씀드리는 창, 그 다음 여기는 봇이 이렇게 종목을 올려주는 창, 그 스크롤이 가능하게 만들어 놨고요. 조금 있으면 그걸로 이제 서비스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요거는 가치주만 할지 여기도 같이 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출시가 되면은 여러분들께 편의를 좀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그 수익 나신 분들 아까 몇 분 연락 오셨는데 축하드리고요. 내일 또 똑같은 오전에 딱 10분에서 30분 사이 딱 일당 먹고 칼퇴근 합시다.